우리 아들 신부가 있는데 동생도 자기 다른 손상을 선생님 있잖아요.
우리 그 우리 민규리 대표님은 음, 굉장히 제가 생각하기엔 능력자시고 그림도 좋아하시고 개인 사업을 두 개인가 하고 계시고 컬렉터시고 또 와인도 또 운영을 하고 계시고 그 사업 중, 사업 두 개 중에 와인은 제외하고 그리고 또 제 작품을 사랑하시고 저를 밀어주시고 작품 소장도 많이 하시고 열정이 넘치시고 <laughs> 그래서 어 제가 되게 작가가 먼저 연락을 하잖아요.
거기가 예, 서울 근데 나는 오일 오백 원이라고 근데 내가 나가는 동안 오만 원 동안 이제 이 그림이 사실은 경험을 제 제인이 조그만 소설들이 있는 거예요. 여기 들어가면은 그래서 가서 뭐 피아노
근데 제가 연락을 안 했는데 보고 연락을 <laughs> 먼저 해오셨어요. 그래서 오늘 특히 그래서 어 특별하게 감사를 드리는 이유가 있고, 예, 그래서 제가 진짜 소개하고 싶었고 그 연, 인연으로 인해서 진짜 인연이 좀 몇 년 됐는데 인연으로 인해서 저기 콜리아 그 전시 때도 같이 함께 하셨던, 예, 그런 분이십니다.
근데 저희 겨울 기념이거든요. 겨울 기념일에 이만 원 들어가고 남편이 출장 가고 없어. 그래서 못 온다 그러더라고요. 거기 가서 그냥 김치찌개 먹고 와가지고 여기 딱 온 거예요. 평생 못 잊을 것 같은데.
아, 인사 한번 하시죠.
안녕하세요. 뭐 방금 소개받은 민규리입니다. 저는 뭐 이제 요즘은 엔잡러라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뭐 와인샵도 운영하고 있고, 그리고 또 이런 이쪽에 이제 제약 바이오 쪽에 있다 보니까 각각의 이제 뭐 교수님들하고도 그렇고 제약사 그리고 의료기기 회사랑 뭐 이렇게 학술 대회가 매 봄 가을에 있어요.
음.
그래서 그런 학술 대회를 또 이렇게 진행해주는 피씨오 업체도 하나 하고 있고, 예, 그렇게 진행하고 있는데 작가님하고 여기 박 원장님하고는 한 칠 년 전에 이제 우연히 이제 여기 이제 갤러리 내일에 와서 이렇게 그림을 보고 마음이 좀 심란하거나 복잡하고 막 머리가 막, 막 지근지근 아플 때는 음악을 듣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이걸 보고 나면 조금 이게 힐링이 되더라고요.
음.
일하는 것보다는. 그래서 이제 그런 그날도 이제 우연히 그냥 아, 나가서 그냥 이제 마음을 좀 이렇게 다스려 보자라고 왔다가 이제 그때 작가님하고 이제 관장님을 알게 돼서 이제 그때의 인연으로 이제 이렇게 꾸준히, 그리고 저의 이 문외한을 이제 계속 깨워주시는 작가님이세요. <laughs> 그래서 뭐 이제 키아프나 뭐 이런 데 갈 때 언제 가세요?
아,
제가 좀 이렇게 따라 붙으려고요. 그러면 이제 가서 이제 설명도 해주시고 또 이제 저의 이런 그 아트 부분을 좀 많이 이렇게 키워주시는 작가님이세요.
제,
또 한 분 이제 외국인이 있어요. 근데 제가
제가 이게 어제 그 낮에는 갤러리, 밤에는 바를 하는 곳이 인사동에 있어요.
어디요?
그분이 갤러리스트로 근무한 지 삼십 년이 넘었는데 최근에 인사동에 그런 걸 하나 오픈을 했어요. 그래서 거기 이제 예, 엽서랑 이런 거를 가져다 주려고 이렇게 딱 가고 있는데 어떤 남자가 저기서 딱 걸어오는데 거기를 이렇게 보더니 들어가는 거예요.
가게 이름을 좀 가르쳐 주세요.
그래서 응? 저 남자가 누구지? 그리고 이제 계단을 쫙 올라가서 고개만 이렇게 내밀고 봤어요. 근데 이분이었어요. 그래서 어젯밤에 만난 낯선 남자예요.
He's from America and his name is Email.
응.
Email. 우리 쓰는 이메일, 이메일. <laughs>
근데 우리 발음으로 하면 에밀이에요. 에밀.
예, 예, 예. Just introduce a little bit.
음. 네, 한번 인사해 주세요.
Hello. <laughs> My name is Mill. Hello.
여행자.
Oh,
지금 한국 저기 여행 중이시고요.
um,
이제 성수동 갔다가 이제 다음 주에 부산 가서 한 오 일 정도 있고, 그리고 그 다음 다음 주에 이제 출국한대요. 근데 어제 우연히 작가님하고
어디 그 가게가 이름이 뭐예요? 인사동.
드링.
yes.
자, 오늘 오프닝의 소감을 좀 우리 성악가 선생님의.
어, How do you feel the the Jung's Jung artist is opening the ceremony? How do you feel?
Oh, um, I met her yesterday and she, you know, in uh, invited me and uh, decided to go because
어제 만났고요. 예, 초대했고. <laughs>
저 작가님 보통이 아니에요.
she has this, you know, strong spirit and
우리 친구인 줄
예, 굉장히 강하게 예, 느꼈고, 예.
she's bigger than life. And I wanted to see in person her her artwork.
예.
But yes.
아까 이분이 이 그림을 보시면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어, 이 풍이 우리 미선이 선배님.
우리 아, 우리는 약간
여기 같이.
우리는
쌍둥이처럼 뗄 수 없는.
우리는 지금 여기 안녕하세요.
네, 예.
네네, 네, 동문이에요.
우리 살레시오 여기 동문이고요.
동문이에요. 칼레지오가 남녀공학이에요, 선생님?
저 지금 미선이하고 친구고 여기는 이 년 후배.
남, 남녀공학이에요?
저, 저, 수, 저기 수연이는 더 후배, 이 년 후배, 이십일 회 이렇게 저기 선배님도 계시고.
삼 년 후배시네.
근데 또 이렇게 뜻깊은 처음에 이제 이야기했을 때 아, 저녁에 나오기도 좀 그러고 속으로 갈까 말까 좀 그런 고민이 있는 상태에 이제는 또 전에 저기 정양심 선배님한테 우리가 저기 받은 것도 있어가지고 항상 마음이 짐이 약간 있었어요. <laughs> 근데 또 미선이가 말하니까 아 그래 그럼 가야, 가야는 되겠다. 너무 미안한 마음도 컸고 또 수연이 후배도 늘 약간씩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데 또 반응을 한 번도 안 했는데 그래서 오는 게 낫겠다 싶어서 이렇게 와서 이런 거 보니까 너무 좋고 또 삼 년 전인가 왔을 때 그림 화풍하고 좀 달라지고 그때는 약간 청경작풍이 더 강했다면 지금은 저 선, 작가님의 그런 자기 그 색깔을 약간 바꿔갔나 봐요. 그래서 느낌이 달라서 또 새로운 그림을 보니까 또 좋고 너무 감사한 시간입니다. 그리고 항상 느끼지만 옆에서 있을 때는 평범하지만 무대에 있으면 대단하게 느껴지는 미선이 친구 항상 훌륭하다고 생각해요. <laughs> 자기 한마디.
아, 예. 선배님 따라서 오늘 온 발걸음 너무 잘했고요. 정말 여기 와서 또 선배님 저는 직접 오늘 처음 뵙는 것 같은데요. 반갑습니다.
현재 저희 살레시오 사무총장입니다.
오. 전 사무총장.
우리 회장할 때 같이 했던.
제가 회장할 때 사무총장이었어요. 그래서
네.
광주에서 오셨어요?
하여튼간 저 작가님 잘 많이 도와주시길
살기 서울에서.
예, 다
바랍니다.
예,
서울에서
<laughs>
너무 정영심 작가님 반갑습니다.
서울에 다 살아요.
제가 하나 말하자면 졸업한 지 삼십 년이 됐네요.
홈커밍 데이를 해요. 그래서부터 그때서부터 동문회가 시작을 해요. 그래서 참 의미가 있더라고요.
음.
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한 삼 년 전에 동문회를 하면 큰 홀에서 한 백 명 이상이 모여요. 그런 데서 홀에서 그때 이제 음악과 예술과 음악과 막 이제 하면서 같이 이 정향 선생 여성, 여성 그 작가님을 전시 로비에서 하고, 그리고 또 그 무대에서 이렇게
백오십 명.
음.
하고 굉장히 멋있는 동문회 그 송년회를 했습니다.
어, 아주 컸어.
그런 기억이 아직도 생생한데 아주 가슴이 먹먹해요. 작품과 음악과 막 여러 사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을 때는 근데 자랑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렇게 즐긴다는 거를 말하고 싶은데 예술을 사랑해준 덕분이라고 봅니다. <laughs> 네, 여기 오늘 와주셔서 고맙습니다.
우리 수연이가 가, 예, 내 곁에 잠들고 싶어라.
수연 후배님도 너무.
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눈물로 쓰여진 그 편지는.